코로나19와 함께 힘겹게 달려온 2020학년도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교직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학부모님 여러분, 애 많이 쓰셨습니다. 학생 여러분 참 대견합니다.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을 수없이 교차하면서 생활 리듬이 많이 흔들리고 혼란스러웠지만 선생님들의 안내와 지도에 협조해서 교육과정 내에 있는 교육활동과 창의적 체험활동 뿐만 아니라 교육과정 외의 교육활동에 이르기까지 잘 참여해 주셔서 한 학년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고맙습니다. 물론 예년처럼 다양하고 활발한 교육활동이 이루어지지 못한 점은 매우 아쉽고 미안합니다. 전통적으로 학교에서는 아침 일찍 등교해서 수업 준비하는 것을 강조해 왔는데 2020학년도에는 방역 때문에 오히려 일찍 온 학생도 정해진 시간에 현관문이 열리기를 기다려야 하는 아주 어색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특히 비가 많이 오거나 날씨가 추운 아침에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는 제 마음이 무척 안타깝고 미안했습니다. 여러분이 소중하게 여기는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도 밀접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축소해서 운영을 했지요. 자, 여러분들은 그러한 불편을 인내하면서 협조해 주어서 학교 운영에 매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선생님들도 변화된 환경에 맞춰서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 전천후로 뛰어주셨습니다. 수업뿐만 아니라 방역에도 많은 부분을 참여하셔서 애 많이 쓰셨습니다. 모두가 개척자의 정신으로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이제까지 달려오셨습니다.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모든 학생을 학습의 주체로 세우기 위해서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학부모님들 역시 학생들과 가족의 방역을 책임지시면서 수시로 변화하는 학습 환경에 자녀들이 잘 적응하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앞에 펼쳐질 새로운 2021 학년도를 준비할 시기입니다. 우리는 2020학년도의 경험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자기 주도 학습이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의 안내와 지도가 학생 개개인의 특성을 전제로 하기는 하지만 학생 자신의 자기주도적 학습이 함께 이루어져야만 학습 역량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새 학년이 시작되기 전까지 남은 시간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가족, 친구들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훈련과 실천에 힘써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선생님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소중한 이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물론 자기 자신의 고귀함, 존엄함을 먼저 깨닫고 자신을 위한 시간과 노력을 아낌없이 투자하는 지혜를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3월 2일 새봄의 기운이 한껏 우리를 감싸게 될 그날, 2021학년도를 힘차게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진급을 미리 축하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